큰 주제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은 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사랑이라는 말이고, 하나님이 근원이 되는 사랑이라는 말이고, 하나님이 곧 사랑이라는 그런 의미겠죠. 사랑은 감정의 영역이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사랑을 감정에 충실하게 말하기보다는 이해하는 쪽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감정의 영역인데 좀 지성의 영역에서 생각을 해보고 이해하는 쪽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의 감정이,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뚝뚝 떨어지는 어떤 그런 어떤 감정에 이제 지나치게 호소하기보다 좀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야 한다고 할 때 단순히 감정에 뿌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생각을 해보고 이해를 해서 그 이해가 될 때 우리는 사랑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것을 명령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감정으로만 이야기하면 이 사랑에는 명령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감정이 움직이지 않는데 여러분 오늘부터 두 사람 사랑하십시오? 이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감정으로만 이야기하면 그 감정이 동할 때까지 그냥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고, 감정이 동하지 않으면 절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명령하십니다. 명령하신다는 것은 이해한다는 말입니다. 생각한다는 말이죠. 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실 때 그 명령은 권위의 남용이 아닙니다. 시키는 대로 해. 잔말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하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다고 할 때 그 명령은 우격다짐식이 아닙니다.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조리 있게 설명을 못 하셔서 그냥 사랑을 하라고 우리에게 우격다짐식으로 명령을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은 그 명령을 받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충분히 순종할 만큼 우리가 동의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이 말을 가지고 말꼬리를 물고 그 봐라, 하나님은 다른 신이 있다고 인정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말이 아니라 사람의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눈높이에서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애굽에서 살면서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많은 신들을 봤습니다. 얼마나 신들이 많습니까? 나일강. 이집트는 거의 비가 오지 않는 땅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나일강이 범람하죠. 주기적으로 범람합니다. 막 아무 때나 범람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범람을 하니까 범람할 때를 아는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비가 오지 않는 땅이 건조한 땅에 이 강이 범람하면서 땅, 강 아래에 있는 그 흙, 그 영양분이 많은 흙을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그 범람한 땅 위에 농사를 짓게 되면 풍성한 소출을 거둘 수 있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강도 다 신으로 섬기는데 그 강을 하나님께서 피로 만들어 버리시잖아요. 그들은 태양도 신으로 섬겼는데 바로가 태양의 아들 아닙니까? 뭐 그 애굽의 그 우상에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흑암의 재앙을 내리시니까 그들이 섬긴다고 하는 태양신이 그저 무기력할 뿐이죠. <coughs> 죄송합니다. 애굽이 섬기던 신은 다 엉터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굽에서 나온 사백 년을 살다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창세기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해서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모든 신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시내산 아래에서 그들에게 들려주지요. 하나님 창세기의 말씀이죠. 그러니 하나님 명령하시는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엉터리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명령을 따르는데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냥 하나님 우격다짐식으로 말합니까? 애굽에도 신이 많던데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말이 안 되는 말씀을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반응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그들은 다 경험을 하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그들은 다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명령에 이스라엘 백성 얼마든지 이해가 되었고 생각이 되었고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고 동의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명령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명령이 백 퍼센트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닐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그게 백 퍼센트 우리가 다 이해가 되고 또 항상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냥 권위를 가지고 우격다짐식으로 우리에게 명령하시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런 차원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명령, 그렇게 하신 말씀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하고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감정에만 근거해서 감정이 생길 때는 사랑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사랑하지 않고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왜 서로 사랑해야 하는지를 우리의 감정에만 맡겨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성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구절 말씀 보십시다. 구절 말씀에 자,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살아있으면 저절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신 그 결과, 자, 하나님께 우리가 살아있게 되는 것은 저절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일하신 결과가 우리를 살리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산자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깨닫게 되는 것, 가장 먼저 인식하게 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겠죠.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 우리가 살게 되었다면, 자, 뭐 쉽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서 그냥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이제 인공호흡을 하고 그 뭐죠? 심폐소생술 뭐 비슷한 것 해가지고 사람을 살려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살아났을 때 뭘, 맨 먼저 뭘 확인하게 되죠? 아, 살았구나. 그리고 이 사람이 나를 살려줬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뭐 이렇게 가장 꼭 적합한 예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죽었는데 살아났을 때, 아, 내가 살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때는 내가 어떻게 살게 되었는지, 누구에 의해서 살게 되었는지를 인식하게 되는 것이 가장 먼저 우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십니다. 죽었던 우리가 생명의 눈을 뜨면서 가장 먼저 확인하게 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나를 살리셨구나. 이게 생명을 가질 때 육신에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산자가 되었을 때 가장 먼저 인식하게 되는 것이, 아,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나를 살리셨구나 하는 사실을 가장 먼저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 미운 오리 새끼라는 동화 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이제 오리가 알들을 하나하나 이제 부화시키는데 그 중에 이상한 게 하나 태어나죠. 어, 생김새가 달라서, 오리들과 생김새가 달라서 막 이렇게 구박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알고 보니까 자기가 백조였던 거죠. 알에서 깨어나서 이 백조가 이 오리들과 함께 오리의 품에 있다가 알에서 깨어나서 맨 먼저 눈을 뜨니까 맨 먼저 뭐가 보이죠? 어미 오리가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어미라고 생각하고 졸졸졸 따라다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을 얻게 되었을 때, 그래서 산자가 되었을 때 우리가 맨 먼저 의식하고 맨 먼저 바라보고 맨 먼저 깨닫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나를 살리셨구나 하는 그 사실을 가장 먼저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인데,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죽었다는 것은 생명으로부터 단절이죠. 생명으로부터 단절되었는데, 자, 오늘 우리가 오전 말씀에서 그 니느웨 이방인들의 최선이 무엇이었죠? 그들이 위기 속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은 신을 부르는 겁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을 부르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생명이 없는 사람이 만들어 놓고 사람이 정해놓은 그런 우상이었습니다. 생명 없는 우상을 찾는 것이 최선일 수밖에 없는 것은 죽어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단절되어 있는 자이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신이라는 존재도 그냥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자신들이 이름 붙이고 자신들이 능력 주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전혀 생명력이 없는 그런 우상입니다. 죽어있는 자는 스스로 생명으로 나올 수 없기 때문이죠. 이것이 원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 이의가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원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모습이 뭐 근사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셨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일 뿐이었죠. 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명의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아는 지식을 가지게 되었죠. 생명의 눈을 뜨게 하셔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생명의 눈을 뜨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생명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게 되었죠. 그분을 사랑하는 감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니까 그분을 사랑하는 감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생명이 없는 이 세상 것은 다 헛된 것이죠.
물론 육신을 입고 살기에 돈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뭐 건강도 필요하지만 이런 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을 뜨게 하셔서 죽었던 우리가 생명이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감정을 가지게 하시고, 그리고 생명이 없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죠? 무엇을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압니까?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인 줄 알아 우리의 의지도 주님을 위해서 살아, 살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죠? 그 하나님을 우리는 감정으로 사랑하지요? 그 사랑하는 감정과 함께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겠다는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가지게 되지요? 우리 지식과 감정과 의지라고 하는 이 전 인격이 누구를 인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허물과 죄로 죽었을 때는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귀에다 대고 아무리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도 너나 잘 믿어. 이게 우리의 한계였는데 하나님께서 생명의 눈을 뜨게 하시니까 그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게 되면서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 전 인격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반응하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생명을 가진 우리가 생명이 없는 세상과는 구별된 모습이죠. 우리가 생명을 가지게 되어서 생명의 눈을 뜨고 보니까 내가 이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더라는 겁니다. 독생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 그래서 내가 전 인격으로 하나님을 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첫 모습입니다. 오리의 품에서 부화한 이 거위가, 아니 저기 백조가 첫 모습이 그 어미 오리가 자기의 어미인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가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살리게 하셔서 생명의 눈을 뜨니까 맨 처음으로 보게 되는 게 뭐냐 하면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다시 말해서 사랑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맨 처음 보게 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첫 이미지를 말하면 여러분 뭘 말하실 수 있죠? 하나님을 생각할 때 처음으로 떠올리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예, 창조의 하나님이시죠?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가 성경에 또 맨 처음에 있고, 네.
그런데 창조는 독생자와 무관하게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 저는 지금 우리는 우리가 처음으로 보는 하나님의 모습이 뭐냐? 독생자를 보내신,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신 생명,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보는 처음 하나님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 창조가 철저히 독생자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자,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조금 앞으로 가시면 골로새서가 있습니다. 조금 앞으로 가시면 삼백, 신약성경 삼백십칠 쪽쯤에 보시면 골로새서, 아닙니다. 삼백십칠 쪽이 아니라 삼백이십삼 쪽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창조가 어떻게 독생자 안에서 이루어졌는지를 보십시다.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안에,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죄사함을 얻었다는 말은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사함을 받았으니 죽었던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말이겠죠? 생명을 얻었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만물보다 먼저 계셨던 분이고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왔고 하나도 그분에게서 나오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가 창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시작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기 아들들 되게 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창조를 통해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는 것은 창조의 하나님을 생각하기 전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하나님, 무엇보다도 먼저 생각되어야 하는 부분이라는 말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의미에서 아들이 아니라 아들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만물은 그 아들로부터 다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은 자라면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 모습이 바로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하는 모습입니다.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은 곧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 일을 위해서 독생자 안에서 만물을 지으신 것을 시작하셨다면 우리에게 가장 먼저 다가와야 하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이전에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다가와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처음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처음으로 하신 행동이 뭐냐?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하신 일이 창조 이전에 이미 독생자 안에서 그 일을 시작하셨다면 독생자를 주시는 것이 그분의 사랑이라면 하나님이 처음으로 하신 일이 뭐냐? 우리를 사랑하신 일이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행동이다. 독생자를 주시는 거죠. 독생자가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시간적으로는 창조 후에 일어난 일이지만 이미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들 안에서 만물을 지으시는 것을 통해서 이미 사랑의 행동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태초부터 그가 보이신 행동을 통해서 처음 드러나는 모습이 사랑이었고, 그분이 처음 하신 것이 사랑이었고, 그리고 허물과 죄로 죽은 자를 그 아들로 말미암아 살리셔서 생명을 주셨기에 생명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역시 독생자를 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심을 통해서 보이신 것이 막연한 창조가 아니라 독생자 안에서 세상을 지으심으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의 모습이 우리에게 드러나신 처음 모습이었던 것과 함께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심으로 생명을 주셔서 생명의 눈을 뜨게 하셨을 때 우리 역시 처음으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다 하는 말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증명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건 본문 칠 절 마지막에 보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말은 거듭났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고는 누구도 거듭날 수가 없죠. 사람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자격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하는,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하는 이것뿐이죠. 하나님에게서 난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성품을 공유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즉 거듭난 사람의 모습이란 사랑이신 하나님을 보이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자, 성경을 마태복음 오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가보십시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네, 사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은 이제 아버지가 어떠하신 분인가를 보여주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하늘의 아버지는 그의 사랑으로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게 될 때 세상에 바로 사랑이신 아버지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를 사랑하심으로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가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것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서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가, 그 역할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에 어떠한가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으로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안다면 그분은 사랑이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정말 생명을 얻어서 생명이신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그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일 뿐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면 우리의 일은 우리 아버지가 어떠한 사랑을 가지신 분인지를 드러내는 일이 우리의 일입니다. 단지 내 감정에 근거해서, 그래서 내 감정으로 사랑을 할 수도 있고 감정이 없으면 하지도 않을 수 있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생각을 하자는 것은 우리의 어떤 존재의 문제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어떤 존재가 되게 했는가. 요한일서 삼 장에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만들어낸 우리의 존재인데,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존재가 되었다면 단순히 내 감정에서 사랑하고 미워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고 그분이 어, 그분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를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존재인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해를 해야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지 말고 원수라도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그렇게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어떤 존재가 되었느냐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내 지성에서 그리고 감정과 의지가 포함된 모습으로 내 존재가 어떠한 자인가를 확인하는 모습으로 그 사랑이 이루어져 가야 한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만들어 놓은 결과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런 사랑이신 나를 아들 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많이 드러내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거지요. 내가 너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너와 나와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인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가 되게 하셨는지에 대한 온전히 나의 모든 것이 항복되는 그런 고백이 있어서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다고 했지요. 당장 백 점 만점의 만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이 세상 속에 드러나야 합니다. 그 일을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는 믿음의 종, 사랑이신 하나님을 깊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